아, 깨알 쌈밥. 와, 역시 쌈채소. 어? 와, 엄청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별곡입니다. 오랜만에 왔는데요. 오늘은 음 연잎밥이에요. 음 맛있네요. 쌈에다 싸 먹어요. 쌈에다가 이렇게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 두루치기입니다. 야, 이거 진짜 회사에서 잘 먹는 메뉴였는데 한때는요. 보세요. 아, 두부도 올려야죠. 두부. 와, 보이세요? 음. 뷔페 오면 먹는 순서가 있으세요? 배고파서 순서 없이 지금 되는 대로 먼저 두루치기부터 갖고 왔습니다. 사실 오늘 스시를 좀 먹고 싶었거든요. 스시를 접고 뷔페를 선택했습니다. 두부. 짜잔. 보이시죠? 음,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게 들어갈까요, 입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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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린데요. 역시 한식은 위대합니다. 음, 맛있어요. 오전에 목욕하고 머리 자르고 왔더니 밥이 안 맛있을 수가 없죠. 케일에다가 쌌습니다. 두루치기를 얹고 쌈장하고 또 얹고 보세요. 보이세요? 그 다음 두부를 또 얹었어요. 음, 음, 음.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는 떡볶이랑 튀김이랑 향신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라인을 다 담아봤습니다. 볶음밥, 계란볶음밥이에요. 짜장면, 만두, 튀김, 떡볶이, 우와, 원조 모든 순대까지. 여러분, 여러분 분식잔치인데요. 네, 떡볶이, 만두, 튀김에 짜장면에 탕수육에다가 치즈 뿌린 감자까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순대 한번 보시죠. 순대. 음, 맛있어요. 음, 평상시에 흔히 못 먹잖아요, 순대 혼자서. 음, 탕수육, 탕수육이에요. 버섯. 음, 버섯 탕수육이에요. 짜장면. 음, 음, 김말이 보이세요? 떡볶이 국물에 묻혀서. 음. 볶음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뷔페의 좋은 점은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혼자서 다 시켜 먹을 수 없잖아요, 평상시에. 맛있어요. 여긴 샐러드인가 봅니다. 음, 너무 많네요. 샐러드도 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다 조금씩 담아왔습니다. 샐러드도 종류가 엄청 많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샐러드도 종류가 정말 많아요. 오랜만에 건강해지는 음식, 샐러드를 먹어볼게요. 음, 소면. 음, 연근이. 음, 이거 우엉인가 봐요. 우엉 샐러드. 음, 어, 호박 샐러드.
강낭콩 샐러드. 여러분, 제가 먹긴 다 먹었는데요. 다음부터 샐러드는 절대 종류별로 다 먹지 않아야겠어요. 맛이 없어요. 건강한지는 모르겠는데. 다음은 간장게장하고 한식이네요. 김치들. 아, 여기도 수수밥인 것 같아요. 찌개류 같아요. 김치찌개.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미역국하고요. 어, 간장게장하고 김치전하고 깍두기 볶음밥에 열무김치 조금 갖고 왔습니다. 음, 이게 마지막으로 먹어보겠습니다. 항상 뷔페는 생각보다 많이 못 먹는 것 같습니다. 디저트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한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간장게장 먹어본 지 좀 오래됐어요. 보이세요? 알이 꽉 찬 것 같은데요. 반짝반짝 빛나는데. 음, 맛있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짜지도 않고. 깍두기 볶음밥이라고 하는데, 음, 삼삼해요. 그리고 깔끔한 열무김치. 김치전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여기에 오락이 있어요. 옛날에 해도 혼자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촬영하면서 하고 있는데요. 애도 움직여 볼게요. 혼자서 두 개 다 하려니까 힘드네요. 추억의 오락이라 한번 같이 해보시죠. 기억나십니까? 이런 오락들? 문방구에 가면 하던 오락인데 혼자 하고 있어요. 아, 죽었어요. 어. 다시. 에, 힘을 내보겠습니다. 힘을 내봐요. 힘을 내봐요.
와, 성공했습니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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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이 비행기 오락도 있어요. 저 이거 한 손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될려는지 모르겠네요. 아, 죽었어요. 와, 한 손으로 하려니까 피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이고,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디저트를 먹어야 할 텐데요. 식혜, 람부탄, 망고, 참외, 파인애플 이런 거 있고요. 커피 있고 전통차 있는 것 같아요. 커피 있고요. 빠밤. 이제 아이스크림, 인절미 아이스크림 있네요. 바닐라에. 야, 팥빙수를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보세요, 얼음. 그 다음에 케이크 있을 텐데 요즘에는 과자가 좀 있네요. 그리고 티라미슈, 와플이 있어요. 내가 만든 와플, 와플 기계가 있네요. 와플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여러분, 제가 반죽을 부었는데요. 처음 만들어 봅니다. 받아볼게요. 받았어요. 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제가 열었더니 다 됐습니다. 한번 제가 던져보겠습니다. 잘 떨어질까요? 제 생애 첫 와플입니다. 제가 크림이랑 꾸며볼게요. 여러분, 제가 직접 만든 와플입니다. 생애 첫 와플과 제가 만든 팥빙수입니다. 제가 만든 팥빙수 예쁘죠? 이 단팥 보이세요? 예쁘죠? 맛있겠죠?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와플입니다. <laughs> 처음이라서 시간이 어떤지 반죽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 인절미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미숫가루 얼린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와플은 좀 상태가 많이 그런데 맛은 괜찮습니다.